저희 전국 분양뉴스 채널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희 채널은 신규 분양 정보를 매일 매일 수시로 업로드합니다.
오늘 소개할 단지는 덕소재개발 도곡2구역 정비조합 사업지인 남양주 도심역 한양수자인 리버파인 11월 분양 소식 얘기입니다. 도곡 2구역은 남양주 와부읍 일원으로 경의중앙역 초역세권으로 덕소중, 덕소고등학교 도보로 통학이 가능한 학세권 지역입니다. 최근 전국 조정지역 해제 발표를 한 후 수도권, 서울 내의 투기과열지구 조정 대상 지역으로 나누어진다고 하는데요. 남양주 덕소재개발 도곡 2구역은 정비사업이 진행되어지고 있는 규제지역으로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덕소재개발은 덕소 2구역, 덕소 3구역, 덕소 4구역 이렇게 구분이 되며 도곡 2구역은 현재 이주 완료되어 철거 중에 있습니다. 11월 중 일반 분양 예정으로 34평형이 분양가 대략 6.2억 원, 으로 총 6억 후반대 마이너스 7억대를 예상하고 있는데요. 요즘 워낙 중도금 대출금리 이자도 높고 분양가 자체가 저렴한 편이 아니라 고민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출처 덕소재개발 도곡2구역 남양주 도심역 한양수자인 리버파인 분양 예정일 및 분양 가작성자 1시간 전. 사업지는 경기도 남양주시 와부읍 도곡리 931-5번지 1원으로 지하 2층부터 지상 22층까지 12개동 908세대 중 일반 분양분 493세대 그리고 임대 38세대입니다. 보다 더 상세한 분양 문의는 견본주택으로 하시면 됩니다. 남양주 덕소재개발 도곡2구역 한양수자인 리버파크는 분상제가 적용되지 않아 최근의 인플레이션, 인건비, 건설비, 자재료 상승으로 자연스럽게 분양가에 적용될 듯 보입니다. 남양주 덕소재개발 도곡2구역 한양수자인은 작년 분양된 덕소 2구역 덕소 강변 라온프라이빈, 덕소 1구역 덕소 강변 스타힐스 분양가와 비교하여 약간 더 높은 분양가를 형성하지 싶네요. 더 낮게 예상하시는 분들도 있던데 물론 정확한 분양가는 모집 공고문이 떠야 알 수 있겠습니다. 잠실, 강남까지 접근성이 좋은 도곡 2구역은 주변에 하남 미사강변도시, 세타필드, 롯데마트, 강동 경희대병원 하남의 중심부, 도곡 1공원, 근린공원 생활인프라를 공유하는 위치로 교통은 올림픽대교, 미사대교로 서울 접근성이 좋으며 경의중앙선 도심역과 아파트 단지가 가까운 편입니다. 다만 도심역보다는 모든 인프라들이 살짝 덕소역으로 쏠린 부분이 없지 않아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하나 충분히 발전 가능한 위치라고 조심스럽게 예상해봅니다.
향후 분양 가격표와 평면 정보 그리고 단지 배치도와 공고수표를 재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두시면 신규 분양 정보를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답니다.